오늘이 좋다. 네, 목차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총 네 개로 돼 있습니다. 첫 번째 목차가요, 오늘이 좋다. 두 번째는요, 내가 좋다. 세 번째는 여기가 좋다. 네 번째는 사람이 좋다. 네, 여기가 좋아야 될 게 네 가지가 있는 거죠. 오늘, 나, 여기, 사람입니다. 요게 이제 천지인입니다. 예, 오늘이 천, 즉 시간이 중요하다. 지, 여기가 좋다. 요게 이제 지입니다. 지. 인, 그다음에 사람이 좋다. 이게 천지인. 이 세상의 세 가지 기본 구성 요소가 좋아야 된다. 거기에 중심인 뭐죠? 내가 좋아야 된다. 네, 천지인과 바로 무지의 중심인 나. 이렇게 네 챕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당신의 전부가 피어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네, 목차였습니다.